근데 상금 매치는 나는 그거 그림 맞춘 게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 그건.
그림 맞추기?
서동주가 하드 캐리 했던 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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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슨 그림 보고 다 외워대. 뭐 몇 호였니?
음.
무슨 뭐 창문이 몇 개였니?
그게, 그게 추론하는 문제도 있어서 재밌던 것 같아.
어 맞아, 추론. 그냥 단순히 그거 뭐가 있었냐가 아니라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며칠 수술이 언제입니까?
어 맞아.
그러니까 어디는 원장은 누구입니까?
어.
막 이런 게 알차게 잘 담았다.
아, 솔직히 나는 그 게임은 겁나 어려서 싫긴 할 텐데 솔직히 내가 좋아하는 건 서동주 활약 때문에 좋은 것 같아.
음,
왜냐면은 플레이어 중에 이게 기억력이 다 아리까리하고 개판이야 예를 들어서. 그럼 말짱 황되는 게임 아니야.
음.
얘들 다 바보로 끝나고. 근데 어 서동주 그 플레이어가 싹 다 맞춰가지고 하드 캐리를 하니까 난 엄청 놀랐었어 그때.
그치, 진짜 틀리면 안 되니까. 이게 그 장면이 되게 뭔가 대비감이 있던 게 이시원 씨가 처음에 룰을 착각해갖고 패스를 해서 혼자 있었잖아요.
응. 어 맞아 맞아. 어. 어.
근데 이시원 씨는 심지어 그때 아웃사이더의 입장이었는데 소수파였는데 혼자 떨어져서 혼자 룰 실수해서 혼자 방에서 기다리고 나머지 서동주 씨가 다 마치고 다른 사람들은 다 같이 대기하고 이 그 이 대비감도 이시원 씨 입장에서는 되게 많이 안타까운 경우긴 한데, 예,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 이런 드라마가 의도치 않게 담겼네?
어. 그러니까 소수파였으니까. 음. 그러니까 어. 어 많이 상황이 안 좋았어.
약간 그런 느낌?
음. 그 괜히 외국에서 변호사 하는 건 아니구나 서동주 씨가.
<laughs> 웬만한 암기력 가지고는 <laughs> 아,
와. 어, 그니까 신기하더라고. 근데 그거랑 별개로 내가 좋아하고 서운하는 건 그 저울 게임이었던 것도 같아.
아, 음, 음.
서로 붙어있지 않은데 이걸 소통하면서 또 맞춰야 되는 거였잖아.
각자 상금 매치가 그거 같아요. 무조건 협동이 아니라 어느 정도 개인의 역량이 필요하다는 것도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건덕지 하나 잡는 거지 그것도.
응, 응, 그니까.
저는 그 양팔저울 보고 가장 크게 느꼈던 건 좀 익숙했어요.
어, 어, 어떤 면에서?
뭐가?
파나틱 지니어스의 그 천칭 게임 투랑 비슷해가지고,
응.
음,
아, 그 이미 있는 그 게임 약간 비슷한 게 있었다고?
네, 비슷, 비슷해가지고 제가 물어봤어요. 혹시 이거
아이디어 뭐 약간
해도 아이디어 그런 거 해서 문의를 받았었냐 했는데 이제 그분은 안 받았는데 아예 다른 게임이라서
응. 음, 아.
음,
그냥 참고만 했다 식으로만 생각하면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시각적으로는 좀 비슷해 보이지만 본질은 다른 게임이었나 보네.
음.
네.
저는 워드타워가 제일 재밌었습니다.
아, 맞다. 워드타워 까먹었어.
아 맞아, 워더타워.
맞다. 워드타워. 워드타워 재밌었어, 그것도. 어.
워드타워는 그냥 뭔가 짜릿해요. <laughs> 계속
오!
어.
보면, 보면 볼수록.
그 명장면 구아바?
구아바?
아, 그거
<laughs>
<laughs> 구아바?
<laughs> 어.
아보카도, 구아바 막 이러면서 마지막에 butterfly 야, 딱 남은 거 보자마자 butterfly butterfly 언제 언제 찾아 이러고 있었는데.
야, 그거 원래 평상시에 생각 못 하잖아. 근데 어떻게 그걸 또 어, 버터플라이가 나 제일 인상적이야. 아니 왜냐면 동물 하면은 곤충을 생각하기 힘들잖아.
네, 그쵸.
보통은 사람들이 해양 생물 아니면 육지 동물을 생각할 텐데 신기하네 그것도 보면. 와.
버터플라이 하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버터플라이! <laughs> 이렇게 맞추고. <laughs>
아, 그 뭔가 희열감이 그대로 전달되는 느낌이어서 와, 저거 나도 저 자리에서 같이 끼고 싶다 약간 그런 느낌도 들고.
어. 야 근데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까놓고 얘기하면 그 첫날 했던 퍼즐 빼고는 다 사람들이 선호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약간 보면은 퍼즐 아니야 아니야 퍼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데 난 솔직히 뭔가 짜릿함도 없었고 뭐가 없긴 했어 솔직히.
음, 퍼즐은 왜 선호를 안 하지? <laughs>
제가 말했잖아요. 성골 지니어스들은 퍼즐 안 좋아한다고.
응. 아 그런 그런 거야?
<laughs> 퍼즐류 안 좋아해요, 성골 지니어스들은.
아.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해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는 두뇌 문제는 거의 대부분이 퍼즐이에요.
응. 응. 아, 그래?
예, 거기는 근데 뭔가 지능 싸움, 두뇌 싸움 이런 거보다는 이제 정치 싸움 위주로 하다 보니까
어.
어.
약간 그런 게임들이 약간 미니 게임 형식의 그런 룰인 건데 저는 사실 퍼즐이 익숙한데 그 퍼즐이 재밌어 보이려면 개인적으로 커야 된다고 생각해요.
응. 응. 어, 그치.
어, 시각적으로 그냥 그게 진짜 그냥 칠교놀이 하는 그냥 그 장면만 보고 있으니까 뭔가 확 안, 안 와닿는데 그게
시각적으로. 어. 응. 아, 아. 그러니까 네 얘기는 요 정도 크기로 그냥 이렇게 그것만 하고 자빠져 있으니까 그 열 몇 명이?
어 진짜 막 이, 이 정도 크기들 이렇게 막 움직이면은 그게 보는 맛이 더 있지 않았을까.
어, 그래. 어, 뭐야, 어, 그래. 어, 맞네. 벽에다 거는 액자 정도였으면 모르겠네.
어, <laughs> 아 진짜 뭔가 몸으로 왔다 갔다 한다든지 그냥 막 여기서 퍼즐 조각 옮겨가지고 막 이렇게 붙이는 약간 이런 식이었으면은 조금 더 뭔가 보는 맛이 있지 않았을까.
어. 어.
그러니까 뭔가 손으로 이렇게 깨작깨작거리고 있으니까 그게 약간 아쉽다.
음. 상금 매치가 존재하는 그 의의 뭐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해? 뭐 있어도 된다? 아니면 괜히 나왔다? 약간 이런 건.
저는 너무 좋았어요.
아, 오히려 좋았어?
예, 너무 좋았어요.
어.
뭔가 메인 매치랑 또 다른 결로 협동하는 것도 보고, 우리가 메인 매치 하면서 경쟁으로만 하다 보니까 한정적인 그림이 있는데, 상금 매치에서는 또 다 같이 협동하면 이런 그림이 나오고, 또 개개인이 자기 능력 보이면서 하는 게 또 이런 그림이 나오고, 그런 것들이 되게 재밌는 거예요.
응. 응.
왜냐면은 메인 매치는 여러 사람들이 다 각자의 목표를 가지고 게임하지만 이거는 어쨌든 하나의 목표로 다 같이 뜻을 모으는 거잖아요.
응. 그치.
예, 그런 의미에서 조금 결이 다른 걸 보는 맛.
근데 나는 상금 매치는 정말 나도 좋았거든, 그 분위기는. 근데 시스템에 오류가 확실히 있다. 잘 캐스팅 하겠지만은 그건 캐스팅 할 당시 얘기고, 인간이란 게 뭐 선악의 개념이 없다 그랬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그게 절대적이지 않다 그랬잖아.
음.
게임 하다가 빡쳐가지고 어씨 할 수도 있잖아. 이 상금 매치를 깽판 치는 사람이 나올 가능성이 없는 건 또 아니니까 상금이 최종적으로는 엄청 낮은 상금 받을 확률이 있는 거지, 시스템상.
난 그것도 되게 의도된 거라고 보는데.
그것조차도 그렇게 되더라도 받아들일 거다, 제작진들이.
어, 어, 아니 애초에 그런 요소를 염두에 두지 않았을 리 없어. 그러면은 어차피 메인 매치 때 걔 왕따 되는 건 자명하잖아.
아, 그러네. 그럼 걔는 그 다음 주에 바로 죽겠네 그러면.
어, 그러니까 누가 봐도 걔는 도와줄 사람이 없을 텐데 그렇게 되면은.
어. 어, 하긴 또 얘랑 꼬였다가 방송에서 나만 이미지 나도 똥칠하느니 그냥 얘 왕따 시키지 그냥 이럴 수도 있겠네.
그래, 그, 그, 그리고 아무리까지는 아니어도 빡쳐서 본인 이미지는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렇게 깽판칠 용자 그렇게 많지 않아.
근데 나는 이 상금 매치가 피해 게임에 있었으면 난 그 지랄 하는 애 한두 명 꼭 나왔을 것 같아.
<laughs> 아이, 그 당연하지.
어. 그래서 도탈 모텔 때도 나중에 지적하겠지만은 이런 시스템적인 오류가 있으니까 불안하다 정도.
음,
일단 시즌 원은 잘 끝났지만 상금 매치가.
소사이어티 게임도 비슷한 거잖아요.
그치, 태업할 뻔했는데.
어, 태업하거나 게임 때 집중 안 해서 일부러 상금 못 따게 하고 지게 만들고 이런 것도.
어.
근데 어쨌든 그 사람들은 본인들 리스크를 다 안아야 되니까.
어.
음,
음, 그래도 뭐 양상국 그쪽 파가 다행히 태업을 하진 않았으니까.
음, 음.
상금 매치 저도 좋았는데 위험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니까 위험.
영원, 영원이면 어떻게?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상금 매치가 협동전이잖아요.
응. 응.
근데 진짜 말 그대로 계속 상금 매치를 성공을 못 해가지고 상금이 좀 그냥 이거는 누가 더 인지 대결하는 싸움밖에 안 돼요, 이거는.
아, 그럴 수도 있어, 이론상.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약간 불안하긴 한데 공리와 사리 이 두 개를 계속 섞었다라는 게
음.
음, 음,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내 생각에 이거 지금 얘 공리와 사리는 의견 공감하고 그 위험하다는 건 또 다른 면에서 공감이 가는 게 플레이어를 어쨌든 능력 좋은 애들을 뽑아야 되잖아.
음,
능력 좋은 애들 뽑았는데 막상 게임도 괜히 수준을 함부로 올렸다가 못 풀면은 서동주 씨가 활약했던 그 게임 있잖아.
음.
서동주 씨 아니었으면 아무도 못 풀었을 것 같아, 솔직히.
그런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더 대단한 거 보여주려고 게임 수준을 확 올렸다가 플레이어가 못 따라잡아서 망한 경우도 은근히 생길 수 있다는 거지, 내 얘기는.
<laughs> 음,
실제로 우리가 오프라인 모임에서 게임 제작자들이 난 이런 거 정말 잘 만들어라고 했다가 그냥 모임이잖아, 여기는.
음, 음,
학력 보고 뽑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막상 문제는 엄청 어려운데 못 맞춘 경우가 많았잖아, 플레이어들이 보면.
음.
형 얘기는 오프라인 현실에서 얘기지만은 방송에서도 그런 위험성이 없진 않다. 게임 수준 좀 적당히 올려야 된다, 약간.
뭐 근데 상금 매치가 전부 다 막 무식할 정도로 어려웠나는 아닌 것 같아서 어느 정도는 하한가로 딱 치고 이 정도는 퍼주자 약간 이것도 있지 않았을까.
아, 그러긴 했지. 응. 응. 어떻게 보면 워드 게임이 약간 그런 느낌인가?
워드타워도 그럴 수 있고 처음에 칠교한 것도 그렇고 예, 어떻게 보면은 기억의 조각이 진짜 난이도가 높은 거라면은 그거 오천만 원이잖아요.
어. 음. 아, 그래 실견 좀 쉬운 편이긴 했어. 어.
나, 나머지는 일억이고 막 그러는데 그런 거 그런 거 따지면은 그냥 오천 정도 뭐 어려우면 날리지 뭐 약간.
응. 응.
그리고 상금 매치 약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람들 이미지를 지켜주기 위한 수단으로 대, 했지 않았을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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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냐하면 지금까지 모든 서바이벌류가 사람들하고 사람들하고 싸우고 자기들이 독식하려고 하는 사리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누군가는 밉상이 될 수가
음.
음,
되기도 했단 말이죠.
그치, 맨 매치 끝나고 나면은 뭐.
네, 그러다 보니까 상금 매치를 통해서 서로 협동하는 모습, 이 사람의 개인적인 역량이 이러, 이 정도로 높다, 이 사람도 이런 쪽으로 매력적인 플레이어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아.
음.
오, 어.
그런 수단으로 넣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어, 그러네.
반대인 경우도 생기는 거 아니야? <laughs> 그 막상 상금 매치 갔는데 여기선 빡통이야.
어떻게? 아, 근데 그건 있어. 그 메인 매치를 못하는 거랑 상금 매치 못하는 건 약간 좀 이미지는 다른 것 같아. 약간 상금 매치 못해도 아, 저 사람 아이큐가 저 정도구나 하고 넘어갈 텐데 <laughs> 메인 매치를 못하는 건 가끔 저놈이 나쁜 놈에서 못했다 하고는 너무 능력치가 없구나라고 더 몸매가 더 심해, 메인 매치는.
그쵸? 음. 시즌 원 때 보면은 상금 매치에서 트롤했다 싶은 분들은 메인 매치를 잘하는 분들이었고, 어, 어.
어, 성향 있어.
그 오히려 상, 메인 매치에 눈에 안 띄었는데 상금 매치 잘하는 분들도 몇 분 계셨기 때문에.
응.
그리고 지니어스 때도 메인 매치에서 다수연합으로 인해서 잉여인간이 된 사람들은 욕을 좀 먹었어요. 이 사람 버스 탄다고.
아, 그, 어, 맞아, 그러긴 해.
음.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서 대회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래도 그 사람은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데, 그래
어.
음.
음.
놓고 지면 와, 이, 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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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냥 버스만 타다가 떨어졌네 이렇게 되죠.
어, 뭐냐. 어. 한 것도 없구나. 어. 왜냐면 다 자기 몫을 해야 되잖아. 싫어도 해야 되잖아. 너가 아까 얘기했던 거 공감한 게 서로 편이 갈라졌지만은 상금 매치 때도 이렇게 붙어 있잖아. 세력들이 다 안 나눠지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나란히 세 명씩 안, 나눠서 앉으니까 보긴 좋더라. 뭔가 그림은 뭔가 연합은 다른데 같이 노력하는 모습은 좀 보기 좋았다.
음,
그런 분위기를 좀 희석시켜준다.
음, 음,
약간 이런 건 좀 좋은 의도 같아. 어.
그리고 메인 매치나 이런 데에서 잉여인간 되는 거랑 상금 매치에서 잉여인간 되는 거는 좀 다른 개념이죠.
응. 어, 그러긴 해. 특히
상금 매치에서 잉여인간은 아, 내가 이 분야에서는 약하니까 다른 사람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
응.
음.
이건데, 메인 매치에서 잉여인간은 뭐해? <laughs>
그래, 안 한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해.
<laughs> 그냥 난 한 버스 탈래.
그럴 거 아니야.
막 이런.
아니 뭐 너가 말한 대로 약간 플레가 자기 인생 걸고 이미지 걸고 하는 거면 또 그런 일이 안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왜냐면은 협동 관련해서 누구한테 책임을 묻는 거는 서바이벌에서는 너무 흔한 얘기잖아요, 사실.
응, 그러니까 음, 열심히 해야지 일단.
음.
아, 상금 매치는 약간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뭐 우려도 되지만 뭐 시즌 투에서 알아서 보강을 하거나 그대로 하거나 하겠죠.